슛! 자, 님들 참고로 첫판 살인마 톱구 이거 진짜 쉽지 않거든요. 또 살인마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첫판부터 톱구하기 정말 쉽지 않습니다. 얘 뭐 하는 거지? <laughs> 아니 얘 모임이 맛있는 애는? 잡았는데요? 아! 아! 첫판부터 부드러운 다이빙. 거의 운전 경력 21년. 거의 택시기사급. 미쳤죠? 커터널리? 여기가 허그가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. 하하하하하! 첫판 첫판. 오케이. 첫판 첫판. <laughs> 첫판. 네, 첫판이죠. <laughs> 첫판 첫판. 네. 좋은 편이죠, 경력이. 아야. 오! 깜짝갖고! 오! 어! 먹었습니다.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 놀고. 밸런스도 없잖아. 어? 왜 이렇게 잘하죠? 첫판인데? 나 왜 이렇게 잘하니? 아니, 어차피 2종 따고 몇 년 지나면 1종으로 바뀌잖아. 어? 아니, 왜 그럴까? 아, 얘 이래서 일부러 여기 올라왔구나. 나 어디 막은 거임 도대체? 어, 진짜 우리 나 어디 막은 거임? 아니, 이상한 데를 다 박잖아 그냥. 하면서 박았고. 어? 반갑다 친구야. 어디 가니? 맞고? 뭐야? 잡았죠? 이거는 못 잡을 수가 없다. 슛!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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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, 뭐야? 환자 하나 빠졌고. 어? 환자 좀 잡게. 아, 잡았. 아유, 못 잡는다 이거. 그냥 잡았어요. 버스! 어디가 자꾸 원감 갈고리가 좀 많이 좀 겹치긴 했지만 다행히 근처에서 계속 잡고 있다. 아, 애들이 근데 못하는 게 아니에요. 제가 잘하는 거예요. 이거 바로 살릴 것 같거든. 어, 이거 안 해?
어디가? 오른쪽에 소리가! 뭐야 얘? <laughs> 아니 중싸 왜 일어나요? 아니 뭐야 솔큐들. 확실히 솔큐는 좀 지옥이긴 하다. 어? 이게 좀 빡세긴 해. 어! 어? 왜 이렇게 빨리 돌리냐 얘네. 근데 되게 잘 돌리네 발전기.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잘 돌리죠? 발전기를? 이거 짝지고 걸어야 돼요. 아까불어! 어. <laughs> 이게 참 teabagging이란 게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실력이 안 되면은 하면 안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? 왜 실력도 안 되는데 자꾸 깝쳐가지고 자기 뒤질리를 만드는가? 다음. 너도 두 번째 아니니? <laughs> 아, 바로 잡았잖아. 아, 바로 잡았잖아. 아니, 나는 잘하잖아요. 뭐 다르죠, 좀 느낌이. 예. 아니, 느낌이 달라요. 아, 칼찌 근데 요즘 좀 생각보다 많이 쓰더라고요. 다들. 왜 쓰는지 모르겠지만 좋긴 하지만. 두 번째. 잘 돌려 발전기를. 확실히 어그로는 좀 딸릴지언정? 네. <laughs> 아무것도 없는 곳으로 왔죠 지금? 죽어버렸죠 이거? 다음. 여기 뒤에 있었어요. 뒤로 뛰었구나 쭉. 아니 버리자 그냥. 버는 게 나을 듯. 얘 처음인가? 야, 왜 이렇게 잘 돌리? 얘네가 이럴 애들이 아닌데? 어? 쟤도 두 번째거든요? 잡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이거 다인큐가 아니면 좀 약간, 네. 좀 약간, 근데 구하러 올 것 같아요, 느낌이. 느낌 존나 많이 와요. 웃기게 돌리나? 아, 그건 아닌데? 잘 돌릴 애들이 아니에요. 어? 얘 잡죠, 그냥? 반지 다 빠졌거든요? 그만! 그만! 그만 가줘! 제발! 그만 가줘! 이키마스! 컷! 씨발, 같이 돌리고 있네, 애초에. 잡았다.
슛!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. <laughs> 반드시! 반드시! 오케이, 일단 하나 커. 오케이. <laughs> 휴! 갈 뻔. 아니, 망치로 잡아야지. 그러면 뭘로 잡냐고. 아니면 이제 오케이. 커. 자, 태워가죠? 아, 나 미치겠네. 아, 그래요? 뭐냐 이게. 어? 태워가죠? 슈! 돌리면 뒤진다. 찾았죠? 일로 와. 니들 돌릴 애들 아니잖아. 어? 왜 이렇게 잘 돌리냐? 어? 스프린트인가? 아닌데? 아, 스프린트인가 보네. 얘 잡았다. 하하하하하! 더 이상 갈 곳이 없다! 아니요, 아직 패치 안 됐어요. 예. 아직 패치 안 됐습니다. 캠 정면샷 보니까 맞고 선 넘네. 님 얼굴이 더 선 넘을걸요, 아마? 어? 뭐야? 어! 어! 잠깐만, 나 애드온 잘못 썼나? 뭐야? 어? 나 애드온 잘못 썼나봐. 뭔데? 아, 슈팔 본관이잖아. 아이 싸가지들 톱구라고 존나 약하네. 뒤질래? 어? 됐어. Nice nice nice. 좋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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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이거 뺑뺑이 돌아서 잡죠? 저에겐 분노라는 아주 좋은 강한 카테고리가 있으니까. 네. 내가 잡을 수 있나요 이거? 어? 어!
사플 존나 잘하죠? 컷! 이 싸가지가 어디서 후레쉬질이야 임마. 어? 내가 데바데를 몇천 시간인데! 아, 이런 사플은 기본이에요. 네. 동지감 일단, 뭐야. 이거는 뭐 볼 필요도 없고요. 깜생을 써야 되는데, 아니 쓸 필요도 없다 여기서. 아, 하필 이런 맵이 나와가지고 빡세구만. 어? 어? 뭐 하나요? <laughs> 뭐 하십니까? 그렇지. 일단 한 명 후레쉬맨이 있기 때문에 또 게임이 나름 편하다는 사실. 아이, 그냥 소리만 탁탁탁 들어도 어디 가는지 전 대충 아니까. 네, 당연한 거죠 이거는. 일단 쓰고. 이거 알아서 내려올 거야 이러면. 왜 안 내려오지? <laughs> 보통 자기가 쫄아서 내려오던데? 내려왔죠? 어어? 아, 얘가 그 안도감이구나. 그 얘 잡죠? 잡았다. 얘 뭐야? 뭐함? 어? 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! <laughs> 감사합니다! 뭐야 임마? 근데 안 구했어요? 안도감 쓴 건가? 뭐야? 슛! 이거 안 먼저 쓰고? 그렇지. 어? 어, 이러면 좋은데요? 뭐야? 한 대 때려놓죠? 얘 뭐야? 칼찌까지 있으면 좀 약간 갑분싸긴 함? 칼찌만 없으면 돼? 구조를 이렇게 빨리 썼대 애초에? 밸런시드도 아닌 것 같던데? 밸런시드인가? 뭐지? <laughs> 뭐해 바보들아! 얘네 뭐야? 아, 얘네 뭔데? 후레쉬 때문에 그런가? 뭐임? 나 진짜 모름. 아니 여기서 뭐하는데 얘는. 너도 안도감이야? 너도 싸가지가 좀 없니 혹시? 안 내려왔구나. <clears throat> 얘 잡고 하죠? 그냥? 잡고 와도 될 듯? 잡고 합시다 이거. 잡고 하자, 잡고 하자, 잡고 와도 될 것 같아요. 아까는 tunneling을 안 했지만 지금은 약간 좀 tunneling할 좀 필요성을 느끼고 있다는 거.
어? 뭐합니까? 뭐합니까? 아유, 싸가지 없게 하네, 게임 자신이. 어? 왜 이렇게 빨리 구하지, 근데? 스프린트 나대지 말라고, 임마. 가서 힐이나 해. <laughs> 가서 힐이나 해. 뭔 스프린트 싸가지 없게 그냥. 야, 족밥으로 보이나, 이. 어? 팟! <laughs> 칼자 아꼈나, 혹시? 아니, 그러진 않고서야 이걸 이렇게 할 리가 없는데? 아, 이런 애들은 근데 확실하게 캠핑해서 죽여줄 필요가 있어요. 네. 슛! 아이고! 이걸 내리는 거, 이거 왜 내리는 겁니까, 이거? 아, 대단했어. 아니, 뭐야. 걸린 애구나. 아, 걸린 애인 걸 몰랐네. 아, 살짝 아쉬워라. 일단 하나 2층으로 뛰었고. 오케이. 이러면 잡고 가죠? 갈 데 없으니까. 여기, 아, 판자 존나 많아. 아니, 왜 이렇게 많은 판자? 그냥 간다에? 그렇지. <laughs> 이럴 거 같더라. 어? 이럴 거 같더라. 아니요, 아직 상향 안, 씨발. 아직 상향 안 받아. 소리. 사프 잘해야 돼요. 오케이! 후레쉬 또 한번 깝쳐봐. 야! 한 번 더 깝쳐봐. 절단 맞죠? 2층 마음껏 돌려봐라. 깜상 대기 중이니까. 얘 열심히 돌리고 있고. 아, 괜찮아요. 예. 살인마 치고 톡고 원래 잘 못하는 편 알잖아. 톡고 네메시스 잘하진 못함. 야, 구할까 못 죽었어. 떨어지는 소리가 안 들렸는데? 저 튀었네? 일단 얘네 안 돌릴 거거든요? 각을 부든가 아니면? 일단 후레쉬 충돌 특 발전기 안 잡음. 어? 와, 바로 구했네? 봐봐, 바로 구하잖아. 야, 이럴 거 같더라고. 빠르게 잡자. 슛! 어? 얘 왜 죽어요? 어? 얘 왜 죽어요? <laughs> 아니, 얘 왜 죽죠? 뭐야? 10초가 지났나요? 아, 씨발.
얘 잘 안 보네. 어? 피 안 보지? 뒤져 그냥. 컷! 다음! 어! 와, 씨발! 와, 존나 또 생각 안 한다, 덕만아! 덕만아! <laughs> 어! 아, 생각도 존나 나네, 나. 아, 잠깐만. 몇 번을 쳐맞아주는 거야, 도대체? 아니, <laughs> 아니, 그만 맞아! 오케이! 플래시 또 있지, 이거. 싸가지, 그냥. 이거 없어? 와, 야, 발전기 얘가 다행히 안 돌려준다. 방금 발자국 소리 들었거든요. 이 밸런스인데? 왜 나대지? 근데 버릴게요. 버려. 얘는 안 돌리네요. 내가 이겼다 이러면. 어차피 돌리는 데 없어가지고 잡아도 돼. 오케이! 좋은 시도! Nice try, nice try, nice try! 뭐하냐? 씨발놈이! <laughs> 망치, 망치, 임마. 망치 안 쓸 줄 알아. 괜춘, 괜춘! 여유 있어, 여유 있어! 좋아, 좋아, 좋아. 어차피 못 돌려요, 이거. 예, 거리 안 되기 때문에. 아, 난 시원하게 잡아버리잖아. 분노 쌓였죠? Nice try, nice try! 왜 나대는 거야? 어? 야, 한번 걸렸었나요? 뭐야? 아, 지랄하네? 아니, 뭐야? 아니. 아, 싸가지들. 오케이! 갈 데가 있네? <laughs> 갈 데가 있어요? 이렇게 가면 되죠, 이러면? 네. 망치 한 대로 일단 바로 기강 잡기. 나이스. 아니, 기강 잡으면 되니까. 여유 있잖아.
컷! 오케이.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요. 별거 아니에요. 에이, 3인큐네. 그리고 하는 꼬라지 봐봐. 3인큐구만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저 혹시 호구인가요? 저 혹시 호구? 아니, 하하하하. 아니, 밸런스도 아닌데 왜 자꾸 올라가는 거야? 근데 나 또 궁금해요, 이거. 밸런스예요? 왜 올라가는 거야, 이거? 나 진짜 이해 안 되는데 올라가는 거? 아, 거의 다, 아야, 발전기가 안 보였어요. 네. 잘했으니까 매질. <laughs> 잘했으니까 매질. 못했으면 매질 안 했음. 잘했으니까. 잘했으니까, 잘했으니까. 다음. 원래 여기 떠야 정상이지만 안 했던 확률은 좀 있단 말이죠. 뭐! 아따, 무리치 봐라. 기가 막히다 그냥. 어우, 마음에 들어. 열쇠는 뭐 열쇠요. 싸가지. 딱 찾았다 너. 어디로 갔으려나 이거? 이거 안에 들어갔을 것 같은 느낌이? 그쵸? 야, 어디 갔어 이거? 말이 돼요 지금? 갑자기 사라질 수가 있나? 어? 찾았다. 친구야 왜 나대? 그렇지. 나 진짜 얘 싸가지 없게 알게. 전고였으면 그냥 뚝딱 어? 했는데 진짜. 아깝다. 좀 친해. 나고 치곤 좀 친해. 뒤져 임마. 너 어차피 뒤진다고 이제. 어? 뒤지라고 임마. 어? 아, 뒤지라고. 싸미큐 족밥 새끼들 깝치고 있어 씨. 오케이. 아. 사장님 10,000원 후원. 야미.